왜 비둘기를 잡고 이 병신이 이거.
3, 2, 1.
진짜 막을 뻔했어. 흰차랑. 진짜 막을 뻔했어. 여기서 튀어나왔어. 여기 어디서? 농협 이쪽에.
잘못 튀어나와야지.
얘는 뭐야?
Run.
얘는 뭐야? 띠.
사람 보였어?
아니. 얘는 뭐야?
왜 비둘기를 잡고 이 병신이 이거. 왜 비둘기를 잡고 이거.
미쳤나?
어?
너 손 씻어 가서.
병신아.
이제 얼마 더운데.
비둘기를 잡고 있어.
모자란 것 같은데?
네? 왜 비둘기를 잡고 이 병신이 이거. 왜 비둘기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처갓집 양념통닭.
이거.
방금 뭐냐?
아,
근데 혼자 뒤지라고 운전자한테 튕기지 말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아, 아씨. 아, 아저씨. 아재 끌고 가면 어떡해. 내가 신고해야 되는데. 아.
비켜 이 새끼야.
날 봤나?
끝난 줄 알았지.
보이지 않아 아직도.
배달도 빠르게, 상품권은 더 빠르게. 블랙빡쇼.
아이, 또, 씨. 이렇게 가라, 이렇게 가라.
비켜 이 새끼야.
상황 흐름을 보고 가야지. 봐봐.
왜 이러는 걸까요?
아이씨, 뭐야, 이거.
야, 뭐야. 바로 본능이야? 나오지 말아야지.
이거 뭐야? 야, 안 쪽팔리냐?
아, 난 왜 차들이 저렇게 하나 했어. 저렇게 나오면 어떡해.
야, 안 쪽팔리냐? 아유.
사람 엄청 흘릴 텐데? 아, 근데 뭐하냐. 뭐냐?
이거를 어떻게 추월하느냐가 문제인데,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좀 앞차도 지나고,
자, 앞에.
앞차도 지나고,
야, 합류야, 합류. 야, 찌벌리도 안 가.
너는 앞에 차 없는데 브레이크 타고 가고,
차 있어, 있어, 있어. 있다니까, 굳이. 지금 카니발 또 절로 가잖아. 얘도 가고 가고, 얘가, 그러니까 얘가? 친구고. 또 그런 거야, 세대같이 앞으로 지나갔는데도. 보면서 오는 거야. 경찰 있으니까.
얘는 왜 안 가냐?
다 빵해줘. 옆방, 뒷방 다 먹는 거야. 핸드폰에서 그래. 이거 초록길 아니야?
여기서
우와.
아, 눈치 없네.
싫은데? 싫어. 아, 싫은데?
빵해, 빵해, 빵해.
싫은데? 아,
야, 진짜 너. 당연히 염치가 없지, 진짜.
알아.
누구는 다 했어? 바보 같아서 기다린 줄 아나. 눈치 없네.
싫어. 아, 싫은데?
빵해, 빵해, 빵해.
싫은데? 아,
야, 진짜 너. 당연히 염치가 없지, 진짜.
알아. 왜, 얘 왜 역주행해? 이거 해, 빨리.
응.
이 신호를 못 기다려서?
그만하.
그렇다고 역주행을 하면 안 되지.
왜 하필 우리 앞에서 해야 돼?
아니, 역주행을 어떻게 할 생각을 했을까? 우리 여기 원래 비 보고도 빨간불에 가면 안 돼. 네, 그냥 갈 필이다. 꼬라지가.
응.
509. 509. 얘는 전도 아닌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오토바이가 아닌데?
아, 진짜. 저 뭐라 그래? 대리운전이잖아, 쟤네.
전동 킥보드.
아,
아니,
쟤는 조만간에 가겠어.
이거 오토바이 그냥 갈라나? 그냥 갈 것 같다. 한 대 더 온다. 그럴 줄 알았어, 얘는. 그럴 줄 알았어.
아, 두 번째 건 안 지킨 것 같아. 첫 번째 건 지켰어. 6시 10분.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